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, 배려는 누군가를 도와주고 보살펴 주고자 하는 따뜻한 마음의 표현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점점 더 각박해지고 있습니다. 당연했던 배려가 이제는 특별한 뉴스거리가 되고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기보다는 작은 허물 하나에도 날카롭게 반응하며 비난하는 일이 흔해졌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그 사람의 단점을 보았다고 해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. 그 단점은 치열한 삶의 경쟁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생긴 상처의 흔적일 수도 있습니다. 환경과 상황, 그 이면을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. 그렇게 우리는 비판보다 이해를, 정죄보다 배려를 선택해야 합니다. 우리의 단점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허물을 덮으시고 오히려 사랑으로 감싸 안으셨습니다. 그분의 끝없는 용서와 배려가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계십니다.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받는 그 배려를 누군가에게 흘려보낼 차례입니다. 나의 따뜻한 말 한마디, 나의 조용한 이해 한 조각, 나의 묵묵한 기다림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진정한 치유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샬롬.